오늘처럼 겨울에 비가 오는 날이면 저는 어김없이 오십 년 전 그날을 떠올리게 됩니다. 눈이 아닌 비가 내리던 이상한 겨울날, 우산 하나 들고 길 한가운데 서서 한 여자를 떠나보내야 했던 날 말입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잊힌다고 말하지만 이상하게도 어떤 기억은 나이를 먹을수록 더 또렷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도 아마 이 겨울비 때문일 겁니다. 누가 보아도 아름다웠던 그녀, 그리고 젊고 겁없고 아무것도 몰랐던 그 시절의 저. 이제 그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시작해보려 합니다. 그때는 한국이 지금처럼 잘 살던 때가 아니었습니다. 해진 옷을 기워 입는 게 부끄럽지 않던 시절. 집에 밀가루 한 포대만 있어도 마음이 든든해지던 때였지요. 저도 그 시절을 살던 평범한 스물다섯 살 청년이었습니다. 잘난 집안도 내세울 재산도 없었지만 그래도 꿈 하나만큼은 남들보다 크다고 믿고 살았습니다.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면 왠지 세상에 뒤처지지 않는 것 같았고, 하루를 남들보다 먼저 시작하면 인생도 조금은 앞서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바로 젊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도 저는 출근을 앞두고 새벽 공기를 가르며 뒷산으로 향했습니다. 삼십 분쯤 오르면 약수터가 있었는데 그곳에서 약수를 떠오는 게 제 하루의 시작이었습니다. 아직 해도 뜨기 전 산길을 오르다 보면 어느 순간 저 멀리서 태양이 올라옵니다. 그때면 이상하게도 어깨부터 서서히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었지요. 그 기분이 좋아 저는 매일같이 그 길을 올랐습니다. 힘들어도 배가 고파도 그 새벽만큼은 제가 세상에서 제일 부지런한 사람 같았습니다. 약수터에 도착하면 저는 늘 물통을 줄 세워놓고 옆에 있는 철봉에서 운동을 했습니다. 제가 그나마 자신 있던 게 턱걸이였거든요. 몇 개를 하고 나면 어디선가 아이들이 나타나 아빠 손을 잡고 제가 운동하는 걸 멍하니 바라보곤 했습니다. 그 시선이 싫지 않아 괜히 한두 개 더 하게 되기도 했지요.
운동을 마치고 나면 차가운 약수 한 모금을 마시고 물통에 물을 받았습니다. 그때 약수터에 걸려있던 빨간 바가지들을 바라보며 잠시 멍하니 서 있곤 했습니다. 그날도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저기요, 물 다 받으신 것 같은데요. 뒤에서 들려온 작은 목소리에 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곳에 서 있던 건 추리닝 차림의 한 아가씨였습니다. 크게 꾸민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말하던 큐피트의 화살이 정말로 제 가슴에 꽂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숨이 멎는 것 같았고 주변이 잠시 멈춘 것 같았습니다. 아, 네, 다 됐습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제 몸은 한동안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날 제 인생은 아주 조용하게 방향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물통을 치우면서도 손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뚜껑을 돌리다 말고 괜히 다시 잠그고 또 풀었다 잠그기를 반복했지요. 그 아가씨는 제 모습을 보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어디 많이 아프신 건 아니죠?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마치 어머니가 다려준 보약 한 그릇을 마신 것처럼 몸이 스르르 풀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가슴을 짓누르던 무언가가 거짓말처럼 사라졌지요. 아, 네, 괜찮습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제 심장은 여전히 정신없이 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물통을 들고 산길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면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지금 말을 걸어야 할까? 아니면 그냥 보내야 할까? 이런 고민을 하는 동안에도 제 발은 이미 그녀를 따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 저기요. 제 부름에 그녀는 뒤돌아보며 짧게 말했습니다. 왜요? 그 한마디에 목이 바짝 말랐지만 저는 힘을 내어 말했습니다. 아까 갑자기 숨이 막혔던 게 아마 그쪽 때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참 무모한 말이었지만 그때의 저는 그렇게라도 붙잡고 싶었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같이 걸어도 될까요? 제 목소리는 평소보다 더 굵어졌고 괜히 허리를 펴고 어깨에 힘을 줬던 기억이 납니다. 그녀는 잠시 저를 보더니 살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러시던지요. 그 말 한마디에 제 세상은 갑자기 환해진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약 이십 분 동안 함께 산길을 걸었습니다. 그녀도 저처럼 회사원이었고 그날은 오랜만에 약수터가 생각나 올라왔다는 이야기, 저는 출근 전에 이곳에 오는 게 습관이라는 이야기, 별것 아닌 말들이었지만 그 시간은 참으로 소중했습니다. 길이 갈라지는 지점에서 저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저 그쪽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이번 일요일에 점심 같이 하실래요? 그리고는 제가 자주 가는 중국집 이야기, 그 집 짜장면이 얼마나 맛있는지, 면발이 어떻고 소스가 어떻고 괜히 길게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웃다가 말했습니다. 그럼 한번 맛볼까요? 그 짜장면. 그 순간 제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환하게 켜졌습니다. 우리는 그 주 일요일 점심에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일요일이 되자 저는 옷장을 열어 제일 괜찮아 보이는 옷을 몇 번이나 갈아입었습니다. 머리도 빗으로 다시 빗고 거울 앞에서 괜히 콧노래도 흥얼거렸습니다. 열두 시 정각, 중국집 안은 사람들로 가득 찼고 저는 창가 자리에 앉아 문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열두 시 반이 지나고 한 시가 되어도 그녀는 오지 않았습니다. 조금 늦겠지. 길이 막히나 보다. 스스로를 달래며 저는 계속 시계를 보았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기다림, 이제 인생에서 가장 긴 짜장면이 될 줄은. 한 시 반이 되었을 때 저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혼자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면이 나왔지만 젓가락이 쉽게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 네가 뭘 바란 거냐? 그렇게 예쁜 여자가 쉽게 나올 리가 있나? 스스로를 몰아붙이며 짜장면을 입에 넣었지만 맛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씹고 삼키고 또 씹을 뿐이었습니다.
계산을 하고 중국집을 나서며 저는 속으로 말했습니다. 너무 욕심부리지 말자. 그렇게 마음을 접고 고개를 숙인 채 거리로 나섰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뒤에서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는 듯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돌리자 저 멀리서 그녀 가슴을 헐떡이며 뛰어오고 있었습니다. 긴 머리는 바람에 흩날리고 표정에는 미안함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짜장면 혼자 먹고 가시는 건가요? 정말 죄송해요. 그 한마디에 제가 입에 물고 있던 좌절과 절망이 한꺼번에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아니에요. 마침 나오던 참이었어요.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말하며 그녀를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다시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저씨, 짜장면 두 그릇에 탕수육 중짜 하나 주세요. 제가 큰 소리로 주문하자 아까 보았던 종업원이 슬쩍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눈빛에 괜히 윙크까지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원래 짜장면을 빨리 먹는 편인데 그날만큼은 처음으로 천천히 먹었습니다. 그녀의 속도에 맞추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오른쪽 귀로 머리카락을 넘기며 아주 얌전히 짜장면을 먹었습니다. 가끔 휴지로 입가를 닦는 모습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 이 여자다. 평생 이 사람에게 짜장면을 사주고 싶다. 탕수육까지 다 먹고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던 중 그녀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저 오래 만난 남자친구가 있어요. 그 말이 끝나자 방금 먹은 짜장면 이제 속에서 줄을 맞춰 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늘 늦은 것도 어떻게 해야 할지 망설이다가 그랬어요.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라 나와야 할 것 같아서요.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날의 짜장면은 참으로 무거웠습니다. 순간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그래도 이상하게 화를 낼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착한 여자인데 남자친구가 없을 리가 없지. 속으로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며 저는 입을 열었습니다.
그분과 헤어지실 때까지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귀찮게 하지 않겠습니다. 제 자리만 조금 남겨주세요. 말을 마치자 눈물이 올라왔습니다. 짜장면을 먹고 울 것 같은 기분. 그날 저는 처음 느껴봤습니다. 그녀는 미안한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고 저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움직이지 못한 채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밥도 제대로 먹지 못했습니다. 회사에서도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고 머릿속에는 그녀의 미소와 짜장면을 먹으며 올리던 그 머리카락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두 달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늘 그렇듯 새벽 약수터에서 철봉을 하고 있는데 익숙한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와, 철봉 정말 잘하시네요. 그녀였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환하게 웃으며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물을 뜨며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저, 그 사람하고 헤어졌어요. 며칠 됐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곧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매일 이 시간에 약수터에 있다는 걸 알고 그녀가 일부러 이곳으로 왔다는 것을요. 산을 내려오는 길 우리는 나란히 걸었습니다. 말은 많지 않았지만 그 침묵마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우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삼 년을 만난 남자를 떠나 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른 연인들처럼 사랑했습니다. 웃고 다투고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기도 하며 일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때의 저는 그녀와 함께라면 뭐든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붙잡아야 할 때라고 금은방에 들어가 잡고 소박한 반지 하나를 골랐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제 마음만은 모두 담고 싶었습니다. 그날 저는 그녀에게 인생을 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그녀는 어딘가 달라 보였습니다. 말수가 적었고 표정도 무거웠습니다. 오늘은 아닌가. 청혼을 미뤄야 하나 망설이던 순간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안해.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는 잘 어울리지 않아. 그 말만 남기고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갔습니다. 저는 끝내 주머니 속 반지를 꺼내지 못했습니다. 그날은 겨울이었고 눈 대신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우산을 쓰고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주머니 속 반지를 조물조물 만지작거리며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로요. 마치 누군가에게 세게 얻어맞은 것처럼 정신이 없었습니다. 마음은 아프다 못해 쓰라렸습니다. 그 후 저는 다른 사람을 만나 결혼했고 세월은 그렇게 흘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겨울비가 오면 그날이 떠오릅니다. 누군가의 인생에 잠시 스쳐간 사랑이었지만 제 젊은 날의 전부였던 그 사람 이야기. 이렇게 꺼내놓고 나니 이제야 조금 마음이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노을빛 라디오.